오늘은 한 가지 소소하게 축하할 일을 가지고 와봤어요. 그건 바로 처음으로 조회수 1000회를 달성한 영상이 생겼다는 거예요. 이 영상이 유독 알고리즘을 잘 탄 건지 학기 중에 종종 유튜브 상황을 확인할 때도 이 영상만은 꾸준히 조회수가 올라가고 있더라고요. 지금까지 올린 영상들 중 조회수도 좋아요 수도 1위를 차지했죠. 또 최근에는 구독자 수도 127명으로 늘어났습니다. 구독 눌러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려요. 앞으로도 이렇게 영상 조회수도 구독자분들도 많이 늘어나 주셨으면 좋겠어요.